파나타 좋은 집. 돈에 비해서는
<laughs> 가격 이야기 자꾸.
가격 대비해서
몬스터 저머니. 세계 최대의 스포츠 박람회 피보에 참관하기 위해 저희 몬스터도 독일 쾰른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요거
운동해야죠, 운동.
파나타 좋은 집. 다들 버전이 하도 많아가.
Pull down.
타격감은 좋네.
좋아. 아까 안 좋다면서요.
타격감은 나쁘지가 않네. 타격감은 좋네.
타격감은 좋다. 나도 나도.
돈에 비해서는 암컬이 궤적이 좀 이상한데. 아, 이걸 조정해야 되는구나. 궤적이 좀 뭐 세팅이 내가 안 맞다. 아, 이 궤적이 맞네. 좀 낮춰야 되네. 굳이 이걸로. 오, 타격은 나쁘지 않아. 좋다.
자, 우리 부티빌더랑 <laughs> 정확하게 같은 기구죠. Standing out high.
가격 대비해서 별로다.
<laughs> 그런 말 하지 말고. <laughs> 가격 이야기 자꾸.
가격 대비해서
부티빌더 낫다.
뷰티빌더가 아, 좋다.
<laughs> 이거 파나타 와서 부티빌더 이야기를 하고 이거 지금.
<laughs> 뷰티빌더가 낫다.
어, 요거 요거 로우.
로우 로우. 와, 와, 무겁네. 몇 킬로인데? 십오 킬로 꼽았는데? 괜찮네.
저 저 저기 저기 필 히스
아, 피리스.
온 것 같아. 가볼까요?
왔겠지?
<laughs> 만나 봐봐요. 얼굴 아리까리한데?
아닌 거, 아닌 것 같다.
아닌 것 같다고?
어, 색깔 자체가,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어, 콜먼이네.
어?
로니 콜먼이네.
로니콜먼? 자, 갑시다. 아, 저 사람들 다 줄 서가 있는 건가?
로니 콜먼이네, 로니 콜먼. 아예 줄 서 있네.
와, 여기 이거 이게 다 줄이다.
로니 콜먼 맞네, 와.
뭐 줄 서긴 좀 그렇고 그럼 슬쩍 한번 볼까요?
전설적인 로니 콜먼.
야, 역시 파나타 돈 많다.
<laughs>
와, 로니콜먼. 인간, 인간계의 티라노사우루스다.
찍을 수나 있나? 로니 콜먼이면 신기하네요.
어.
<laughs>
Let's go. Let's go. 여기 따라와봐.
어. 우리 어디 간대?
아유, 바로 꽂아줘?
바로 사진 찍어주나?
아, 진짜 그러면 완전 thank you 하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이리 오래.
와우, 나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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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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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진 찍어라.
Wow?
어, 어.
I don't know. I don't.
야, 여러분, 저희가 어, 전설적인 로니 콜먼하고 어, 이제 곧 있으면 어, 또, 또, 아, 우리 또 신디의 파워로 <laughs>
여덟 번 올림피아. 와.
브이아이피 대전.
우리 막 줄 서다가 어, 빨리 로...
뒤에, 뒤에 줄 선 거 봐라. 와, 어, 어, 줄 서다가 와붙다니까.
이게 전부 다 여기 빨리 오라 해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laughs> 우린 진짜 브이아이피인가? <laughs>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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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후. Alright. 아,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야, 손이, 손이 엄청 두툼하네. 그, 거칠고 두툼해. 지금 로니 콜먼이랑 악수했는데, 어, 정말 거칠고 두툼했어. 아, 제대로 손이 안 났네. 야, 대단합니다. 저희 몬스터 스트렝스가 결국 해냈어요.
야, 그 영상 꼭 올리라.
에?
어, 브이아이피라서.
아, 아, 어, 어, 아, 그렇죠. 우리 또 몬스터 스트렝스가 이 정도 힘이 됩니다.
<laughs>